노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직업상담사의 역할은 내담자가 상담을 통해서 취업에 성공하는 과정까지 필요한 그런 부분들의 지원이 있고 역할을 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직업상담사의 역할에 대해서 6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내담자가 상담을 하러 왔어요. 구직 상담을 하러 왔을 때 내담자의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을 하는 게 중요해요. 어떻게 취업을 할 것인지, 어떤 준비를 할 것인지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흥미, 성격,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진단 도구를 활용을 하고 검사를 실시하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해요. 첫 번째는 내담자의 직업 탐색을 지원하는 부분인데요. 직업 정보를 제공하잖아요. 협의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채용 정보를 함께 찾자라고 해보거나 과제 부여를 해서 피드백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. 네 번째는 그 희망 직무가 나오고 직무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희망 직무와 직무 분석을 통해서 구직 전략을 수립하게 되는데요. 과정을 통해서 다섯 번째는 지원을 잘 할 수 있도록 구직 서류에 대한 컨설팅이 필요하고 면접 대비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그런 지원을 하는 것도 직업상담사의 역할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사후관리인데 사후마다 다 사후관리가 있는 경우도 있고 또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관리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 취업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직업상담사한테 너무 고마워하죠. 아, 이렇게 직장 적응을 잘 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는구나 이런 느낌도 받나 봐요. 저도 사후관리를 하고 있거든요. 퇴사를 하려고 힘들어하는 부분들도 좀 더 연장을 해서 일을 하게 되고 또 더 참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누군가가 지지해주고 나를 상담하고 취업까지 함께 지원했던 사람이 또 직장 적응을 잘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도 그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고맙잖아요. 그래서 일을 하면서 사후 관리를 하는 케이스도 있었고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었는데 센터의 시스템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.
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여.